안녕하세요. 호통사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 이야기할 내용은 어, 계속해서 radio protocol stack을 보고 있는데 어, 그 physical layer의 여러 채널들을 봤었죠. 그리고 어떻게 동작하는지, 그리고 CSI-RS, 그리고 오늘 SRS 이 두 가지 채널에 대해서 어, 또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씨에스아이알에스는 뭐 handover, handover를 할 때, 그 measure를 할 때도 쓰이고, 어, 근데 오늘 이야기할 내용은 그 beamforming, beamforming에서 채널을, 어, 채널 상태를 측정할 때 이 바로 씨에스아이알에스를 쓰거든요. 근데 이 CSI-RS 말고 에스알에스라는 시그널, 이 메시지를 이용해서도, 이 시그널을 이용해서도 어, 그 채널 상태를 알 수 있다. 그리고 이 에스알에스를 사용하는 걸 바로 Reciprocity beamforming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beamforming에 대해서 어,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간단하게 우리가 리뷰해 보면은 이 physical layer를 우리가 계속 보고 있죠. 그래서 그 physical layer 안에 여러 채널들이 있는데 그 중에 이제 마지막으로 CSI-RS, 그 다음에 SRS 보시면은 뭐 연결되어 있는 부분이 없죠. 그 말은 이 physical layer에서만 쓰인다. 그렇죠? 그리고 downlink. 요거는 어, 지노드비가 이노, 어, 유이들한테, handset들한테 계속 쏘는 거죠. 그렇죠? 그리고 이 SRS uplink죠. 그것은 handset이 지노드비에게 쏘는 그런 메시지다 라고 이제 이해를 하시면 되겠죠. 자, 그래서 씨에스아이알에스와 downlink beamforming의 관계를 우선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듯이 지노드비가 이 씨에스아이알에스라는 시그널을 계속 보냅니다. 메시지를 보내면은 이 handset은 그것을 받아서 어, 아, 내 채널 상태가 어떻구나. 그쵸? 이 메시지를 받아보면은 이 메시지의 시그널, 어, 시그널의 상태가 어, 어떤지를 handset이 알아낼 수, 알 수 있겠죠. 그래서 그 이제 어, 코드가 이렇게 codebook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딱 정해져 있는 그런 codebook이 있어서 그 codebook을 보고 mapping을 시키는 거죠. 이렇게 이 정도의 시그널로 들어오면은 아, 지금 이 정도의 어, 지금 라디오 상태구나. 그래서 이 PMI, 뭐 CQI, RI 뭐 이런 어, 데이터를 보냅니다. 그래서 요것은 딱 정해져 있는 거죠. 어떠한 내 상태가 이 씨에스아이알에스를 딱 보고 아, 요 정도의 채널 상태면은 이 PMI, PMI, CQI, RI 이런 데이터를 보내면 되겠구나. 그래서 그 데이터를 받은 그 메시지, 이, 이 데이터를 이 데이터를 베이스로 지노드비는 아, 오케이. 어떻게 어, 이 handset에게 beamforming을 어떠한 layer를 만들어 줘야, 줘야 될 것인가, 뭐 layer를 하나만 줘야 될 것인가, 두 개를 줄 수도 있는 것인가, 아, 뭐 그런 채널 상태를 어, 이해, 이해해서 이 beamforming을 만들게 됩니다. 그렇죠? 자, 그래서 여기서 가장 중요한 키워드는 정확도죠.
이게 얼마나 정확한 것인가. 그렇죠? 자, 보내고, 그렇죠? 이 보내고 그 보낸 이 보낸 라디오에 대해서 받아서 상태를 어, 파악한 다음에 그것을 다시 응답하죠. 근데 응답할 때는 어, 그냥 정해져 있는 그 데이터죠. 그렇죠? PMI, CQI, RI 그 codebook, codebook이라고 그러는데 어떤 그런 정해져 있는 매트릭스죠. 매트릭스에 대, 어, 매트릭스에 있는 값에 값을 그냥 넣어서 보내주면은 gNodeB는 그것을 받고 그 정보대로 어, 이 beamforming을 만든다. 뭐 그런 식으로 돌아갑니다. 정확도가 높을 수도 있겠지만 그렇지만 어떻게 보면은 그렇게 높을 수가 없는 거죠. 왜냐면은 어, UE 입장에서는, handset 입장에서는 받는 시그널을 받은 후에 자기가 어, 계산을 해서 어, 그 채널 상태를 직접적으로 이 gNodeB가 아는 게 아니라 handset이 자신이 받은 그러한 시그널을 상 베이스로 어, 계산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그 테이블에 맞춰서 그냥 데이터를 보내주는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 gNodeB 입장에서는 완전히 유, 이 handset이 보내주는 이 데이터, 이 데이터로 이 채널 상태를 이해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죠? 이 gNodeB, gNodeB가 뭔가 calculation이나 뭔가를 이렇게 채널을 볼 수 있는 방법이 없는 거죠. 그렇죠? 자, 그래서 이렇게 우선은 보통의 beamforming은 어, 씨에스아이알에스를 이용해서 이렇게 돌아갑니다. 이게 보통의 beamforming이고요. 자, 그러면은 SRS, Reciprocity Beamforming, Reciprocity Beamforming은 어떻게 다른가? 우선 이것을 어, 이해하기 위해서 우선 이 reciprocity는 뭐 상호관계 뭐 그런 뜻인데 어, 이 상호관계 beamforming 뭐 이렇게 이야, 이 이름을 지은 이유는 아마 티디디이기 때문에 이렇게 이름을 짓지 않았을까. 왜냐면은 이 에스알에스를 써서 beamforming을 하려면 무조건 티디디여야, 티디디여야 합니다. 자, 그 이유는 아, 아까 말씀드렸듯이 에스알에스는 uplink죠. Handset이 쏘는 메시지입니다. 그렇죠? 근데 우리가 지금 만들려는 어, beamforming은 downlink beamforming. 그렇죠? 여기서부터 gNodeB가 handset에게 쏘는 그러한 데이터를 빔, 빔을 만드는 거죠. 그 빔을 어떻게 만들 것인지. 그렇죠? Downlink죠. 자, 그러면은 어, 만약 에프디디라면은 에프디디는 우리가 아, 알다시피 downlink와 uplink가 다른 frequency를 쓰죠. 그렇죠? 그래서 이 uplink를 분석을 하면은 uplink, uplink를 채널을 체크하면은 그렇다고 downlink 채널이 그거와 똑같은 status냐? 그렇게 얘기할 수가 없는 거죠. 그렇죠? Frequency가 다르니까. 그렇죠? 근데 TDD 같은 경우는 똑같은 frequency를 쓰면서 시간을 시간을 쪼개서 데이터를 uplink와 downlink로 보내, 보내기 때문에 uplink의 어, 그 채널 state, uplink를 쐈을 때, 이 시그널을 쐈을 때 어, gNodeB가 이 채널의 status를 알 수 있겠죠. 어떤지, 이 상황이, 이 채널 status가 어떤지 calculation 할 수 있겠죠. 그것을 보고 아, downlink도 어떻겠구나 유추, 유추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 티디디가 중요하다. 이 SRS 쓰려면은 티디디에서밖에 쓸 수가 없다. 우선 그 그런 limit이 limitation이 있죠. 자, 그래서 생각을 합니다. 이거 downlink 받아서 이렇게 하는 것보다 그냥 handset이 쏘면은, 그렇죠? Handset이 쏘면은 그 채널을 바탕으로 gNodeB가 이 채널 status를 보면은 더 정확하게 이 채널이 어떤지를 볼 수 있지 않을까. 그런 매트릭스, 그런 정해져 있는 codebook을 받는 게 아니라, codebook 데이터를 받는 게 아니라 자기가 스스로 이 gNodeB가 어, 이 downlink 채널이 정말 어떤지, 이 handset과 gNodeB의 지금 현재 채널이 채널 status가 어떤지를 알 수 있으면은 더 정확한 beamforming, 더 narrow한 beam, beam이 있지 않습니까? 근데 그 빔을 더 narrow하게 더 정확한 어, 방향으로 보낼 수 있지 않을까. 그렇죠? 빔이 narrow한다 하다는 뜻은 interference를 줄일 수 있죠. 그렇죠? 왜냐하면은 빔이 크면 클수록, 이렇게 빔이 크면은 서로 interfere, interfere 하는 그러한 부분이 더 많겠죠. 부딪히면은. 왜냐하면 빔은 beamforming이라는 것은 같은 frequency로 보내는 거죠. 그렇죠? Massive 마이모를 이용하는 거니까. 그렇기 때문에 빔들이 같이 겹쳐지면은 어, interference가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구독자님께서 SINR 문제가 있지 않느냐 이렇게 무슨, 말씀하셨는데 어, 당연히 이 massive massive 마이모를 이용해서 beamforming을 쓰면은 물론 뭐 빔을 이렇게 뭐 clockwise 뭐 어, 그렇게 돌려서 아니면은 horizontal 아니면은 어, 그 빔을 빔이 그러니까 결국에 빔이 라디오 이렇게 sine wave로 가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거를 vertical하게 세우던가 아니면 horizontal하게 어, 이렇게 눕히, 눕히던가 그렇게 해서 보내던가 아니면은 돌려서 빙글빙글빙글 돌려서 어, 보낼 수도 있고요. Clockwise 아니면 그 반대로 어, 어, counter clockwise 그렇게 돌려서 보낼 수도 있고요. 그렇게 해서도 interference를 줄일 수 있지만 그 거기에도 한계가 있죠. 그렇죠? 어, 그래서 어, 결국에는 정확 저희 빔을 narrow하게 정확하게 보내는 것이 더 정확 더 중요하다. 그리고 어, gNodeB 입장에서 이렇게 보낸 어, 그 채널을 바로 calculate 할 수 있으면은 어, 그 알비를 고를 때 interference가 없는 알비를 고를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더 정확하게 알비를 그러니까 interference가 생기는 그러한 어, 라디오 그 resource를 건너뛸 수 있는 거죠. 그렇죠? 그런 frequency는 건너뛰고 정확하게 어, 제일 좋은 채널을 찾아서 이 resource를 할당할 수도 있는 거고요. 그렇죠? 그래서 많은 이점이 있다. 그렇죠? 이 에스알에스를 쓰면 많은 이점이 있다. 이 에스알에스를 사용하는 것이 더 정확하다. 자, 근데 여기 큰 문제점이 있습니다. 여기서 보시면은 이 summary에서 보시면은 아실 수 있는 게 여기서 확성기를 쓰면은 소리가 멀리 가겠죠. 그렇죠? 그래서 멀리 떨어져 있는 친구도 그 소리를 듣고 아, 어, 지금 날 찾고 있구나. 그렇죠? 그거를 들을 수 있겠죠. 그렇지만 나는 확성기가 없습니다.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어, 그 소리가 멀리 가지 못합니다. 그래서 에스알에스를 사용하면은 에스알에스를 사용하려면은 어, 그 base station과 가까운 거리에 있어야 됩니다. 그렇죠? 내가 소리를 치는 건데 handset이 엄청나게 강력한 시그널을 보낼 수가 없습니다. 그렇죠? 배터리가 작죠. 그리고 안테나도 작죠. 뭐 모든 resource도 작고 모든 것이 작죠. 그렇기 때문에 멀리 보낼 수가 없죠. 그렇죠? 그래서 그런 단점이 있다. 당연히 SRS, CS, CSIRS 장단점이 있는 거죠. 그렇죠? 자, 그래서 이 reciprocity beamforming의 장점, 에스알에스를 사용할 때의 장점은 채널 measurement, 그렇죠? 채널을 측정하는 게 대단히 정확하고 그리고 어, 당연히 better beamforming, beam, beam의 그, 어, 그 사이즈를, 그 넓이를 어, 최대한 줄일 수 있다. 그래서 어, interference를 어, 줄일 수 있다 라는 그런 장점이 있죠. 자, 단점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uplink의 한계. 어, 우선 그 base station과 가까워야 되고 채널 상태도 좋아야 됩니다. 그렇죠? 채널 상태가 안 좋으면은 어, 에스알에스를 썼는데 그 SRS 상태가 너무 안 좋으면은 쓸 수가 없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채널 상태가 좋아야 된다. 그리고 당연히 TDD, 아까 말씀드렸, 말씀드렸던 티디디에서만 가능하고 그리고 가장 문제점이 이 handset, handset이 쏘지 않습니까? 근데 이 handset에게 더 많은 짐이 지워지는 거죠. 자, 예를, 예를 들어서 beamforming, 우리가 beamforming을 얘기할 때 빔을 하나 쏘는 게 아니죠. 그렇죠? 막 쭉 쏘는 거죠. 그렇죠? 근데 gNodeB 입장에서는 빔을 뭐 이렇게 뭐 구십 도로, 뭐 오십 도로, 삼십 도로, 이십 도로 이렇게 쭉 쏘는 게 뭐 그렇게 어려운 일이 아니죠. 그렇지만 handset 입장에서는 그게 대단히 많은 배터리를 어, 사용하게 되고 그리고 또한 배터리뿐만 아니라 그 안테나 디자인, cost가 많이 들게 되는 거죠. 그렇죠? 거기다가 대단히 거기다가 많은 그 PA, power amplifier를 넣어야 되는 거고, 그렇죠? 그렇게 되면은 더 많은 파워를 쓰게 되고 그리고 또 cost도 늘어나고 좀 문제가 많아집니다. 그렇죠? 자, 그래서 이제 handset 입장에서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 그렇죠?
자, 원래 지금 어, 만약에 어, 우리가 handset을 handset을 보면은 뭐 안테나가 네 개가 이렇게 보일 수도 있습니다. 안테나가 네 개가 있는데 이 네 개로 다 쏘지는 못합니다. 대부분의 어, 옛날 handset들은 보면은 어, receive는 요 네 개의 안테나로 데이터를 다 시그널을 받을 수 있지만 쏠 때는, transmit 할 때는 이 보시면 PA 있죠? Power amplifier가 딱 하나에 붙어 있습니다. 그래서 쏠 때는 안테나 일로만 쏠 수 있게 이렇게 디자인이 돼 있는데, 자, 근데 당연히 이제는 SRS, 그쵸? 에스알에스는 네 개로 쏘아야 됩니다. 그쵸? 네 개로 이 네 개로 쏴야지 이 layer 네 개가 만들어질 수 있겠죠. 그쵸? 왜냐하면 이 layer당, 이, 이 빔당 채널을 파악해야 되는 거죠. 파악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렇죠? 이 안테나 일에서 나오는 빔, 안테나 이, 안테나 삼, 사 각각의 다른 안테나에서 어떻게 채널이 만들어지는지에 대해서 어, 그것을 측정해야 되기 때문에 당연히 여기서도 쏴야 됩니다. 근데 자, 그러면은 여기다가 피에이를 여기도 달고 여기도 달고 여기도 달고 여기도 달고, 이게 handset 입장에서는 어, 그렇게 쉬운 일이 아니, 아니라고 저는 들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 SRS Transmission Switch라는 것을 여기다 답니다. 그렇죠? 그래서 여기다 스위치를 달아서 피에이는 하나지만 시간에 따라서 시간에 따라서 여기다 쏘고 그 다음에 또 쏘고 그 다음에 쏘고 그 다음에 쏘고, 그렇죠? 에스알에스를 한 번에 네 안테나에서 쭉 쏘는 게 아니라 여기 쏘고 여기 쏘고 여기 쏘고 여기 쏘고 이렇게 돌아갑니다. 이렇게. 그래서 요것을 바로 이제 어, 안테나 switching이라고 하는데 어, 많은 handset이 현재 많은 제가 알기로는 많은 handset이 이러한 방, 방법으로 원 티 포 알, 그렇죠? 원 티 포 알. 그, 그 말은 하나의 transmission 가지고 네, 하나의 transmission이 있지만 그렇지만 그래도 어, 네, 어, 포 에스알에스를 보낼 수 있다. 네 개 다른 에스알에스를 보낼 수 있다. 그렇죠? 왜냐하면 안테나 switching이 가능하니까. 그래서 안테나 switching이 가능한 원 티 포 알은 이렇게 디자인이 돼 있고 만약에 안테나 switching이 가능한 투 티 포 알, 그 말은 어, 에스알에스를 보낼 때 한 번에 두 안테, 안테나에서 동시에 보낼 수 있습니다. 그렇죠? 한 번에 일, 이, 그 다음에 삼, 사, 뭐 이렇게, 그렇죠? 그 다음에 다시 또 일, 이, 삼, 사, 그렇죠? 그래서 그렇게 제가 알기로는 투 티 포 알까지 있는 거로 알고 있고 뭐 포 티 포 알도 쓰는 handset이 있는지 잘 모르겠는데 제가 알기로는 그냥 어, 여러분이 아시는 뭐 메이저 어, 브랜드는 다 그냥 원 티 포 알을 지금 사용하고 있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안테나 switching을 이용해서 이 에스알에스를 쏜다 라는 것을 어, 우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그리고 보시면은 이제 그러면 에스알에스는 어떻게 나가냐라고 궁금해 하실 수 있는데 아, 이 다음 장에 또 좀 더 자세히 나오겠지만 우선 보시면은 뭐 여기에 컴 투 configuration 있고 컴 포 configuration 있죠. 그래서 컴 포 configuration은 아, 뭐 multi 에스알에스를 네 개까지 multiplexing 할 수 있다. 그 말은 뭐냐면은 여기 다른 색깔이 이렇게 있죠. 하나, 둘, 셋, 넷. 그렇죠? 하나, 둘, 셋, 넷. 요거는 뭐 같은 메시지를 보낸 거, 보내는 겁니다. 그래서 이 색깔이 어, handset 어, 예를, 예를 들어서 유이 원, 그렇죠? Handset 원 에이, 그 다음에 yellow 색깔, 노란 색깔이 handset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그리고 다시 repeat 하는 거죠. 여기는 frequency입니다. 요 어, Y축이 frequency, 여기가 time, 그렇죠? 여기는 time, 그렇죠? 시간, 여기는 frequency. 그래서 frequency 영역을 나눠서 이렇게 보내고, 이렇게 보내고, 이렇게 보내고, 이렇게 보내고. 자, 그러면은 보시면 이 frequency, 전체 frequency를 쓰는데 이 전체 frequency에서 하나, 둘, 셋, 넷, 네 개의 handset에게 동시에 이 에스알에스를 보낼 수 있다. 그렇죠? 이 안테나 하나에서 여기에서 hand, handset 어, 일이 쏴지고, 그렇죠? 요게 오고 그 다음에 여기서는 handset, handset 두 번째 거가 오고 handset 세 번째 거가 오고 handset 네 번째 거가 오고, 그렇죠? 근데 안테나 일에서, 왜냐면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 안테나 일, 이, 삼, 사는 시간별로 쏠 수 있는 거죠. 한 번에 쏠 수 있는 게 아니라 이거 쏜 다음에 그 다음에 안테나 이 시간이 오고 그 다음에 이거 쏘고 그 다음에 이거 쏘고, 그렇죠? 그래서 handset 요, 여기는 이제 안테나 일, 안테나 안테나 일의 handset A, 안테나 일의 handset B, 안테나 일의 handset 삼, 뭐 이렇게 네, 이렇게 해서 네 개. 그리고 만약에 컴 투를 쓰면 두 개의 handset을 한 번에 어, 에스알에스를 쏠 수 있는 거고요. 그래서 이렇게 에스알에스가 아, resource가 할당이, 할당이 됩니다. 자, 그래서 음, 이거는 조금 약간 복잡한 건데 아, 그냥 예를 든 겁니다. 꼭 이렇게 된다라고 어, 이해를 하시면 안 되고 한번 책을 잘 찾아보시면은 더 잘, 잘 이해가 되겠지만 아주 간단하게 제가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 하겠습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어, 왜 네 개 handset밖에 사용할 수 없느냐? 만약에 이러한 세팅에서 이러한 세팅에서는 네 개 handset밖에 사용할 수 없다. 만약에 이 SRS periodicity 있지 않습니까? 요거를 늘리면은 이거보다 더 큰 handset을, 더 많은 숫자 handset이 그 이 에스알에스를 쓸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한번 설명을 해드리면은 이 TDD 패턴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그래서 TDD 패턴이 여러 종류가 있는데 아주 간단하게 이 downlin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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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에 special, special slot, 그 다음에 uplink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는데 이 special slot에 요 special slot에 바로 어, 이 에스알에스를 쏠 수가 있습니다. 예, 요 안에. 요, 요게 바로 이제 이 special slot이거든요. 요 안에 와서 이 에스알에스를 쏠 수가 있는 거거든요. 자, 그러면은 이 하나, 둘, 셋, 넷, 다섯의 티디디 패턴이 오 millisecond이라고 생각을 해보면은, 그쵸? 자, 여기서부터 하나, 둘, 셋, 넷, 다섯 한 번 쏘고, 그쵸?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에이투. 안테나 일 썼죠? 그 다음에 안테나 이. 그 다음에 다시 하나, 둘, 여기서부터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래서 여기서는 안테나 삼, 다, 마지막에는 안테나 사. 그래서 전체 이십 millisecond이 걸려야지 이 안테나 일, 이, 삼, 사에서 다 에스알에스가 나가는 거죠. 자, 몇 개의 handset이? 네 개의 handset이. 왜냐면은 요 에이원일 때 안테나 일에 handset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이렇게 계속 쏘는 거죠. 이 frequency, 여기는 frequency라고 그랬죠. 그렇죠? 이렇게 메시지가 할당이 되는 거죠. 그렇죠? resource가 이렇게 할당이 되는 거죠. 그렇죠? 자, 그러면은 이십 근데 SRS SRS periodicity가 이십 millisecond이다. 그 말은 뭐냐면 이 에이원이 이십 millisecond 뒤에 다시 쏘아져, 쏘, 쏘아져야 됩니다. periodic하게 계속 돌아가는 거죠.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쏘는 거죠. 왜냐하면 채널이 채널 상태가 계속 변하기 때문에 어 왜냐면 왜냐면 전화기는 계속 움직이고, 그렇죠? 왜냐면은 이 각도만 살짝 변해도 어, 이 채널 상태가 변할 수가 있기 때문에 계속해서 이 어, measure를 해줘야 됩니다. 계속해서 이 측정을 해줘야 되는 거죠. 그래서 이십 millisecond이란 것은 이 뒤에 바로 에이원을, 그죠? 다시 봐야 되는 거죠. 그죠? 틈새가 없죠. 계속해서 쓰는 거죠. 이십 millisecond 끝난 다음에 또 이십 millisecond 또 봐야 되고. 그렇죠? 자, 근데 만약에 이걸 사십 millisecond로 바꾼다. 그러면은 여기서 에이원을 쏜 다음에 여기서 에이포까지 쏜 다음에 이 뒤로 이 뒤로 이십 millisecond 동안에는 아무 할 일이 없죠. 그렇죠? 왜냐면 이 메시지를 안 써도 되죠. 여기가 비어 있는 겁니다. 여기가. 그러면은 하나, 둘, 셋, 넷, 이 네 번째 UE 말고 다른 어, 그 다음에 다섯 번째, 여섯 번째, 일곱 번째, 여덟 번째 handset을 에이원 해서 이 뒤로부터 또 보내면 되는 거죠. 그래서 어, 이렇게 어, 에스알에스는 어, resource가 allocation이 된다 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네, 그래서 어, 이렇게 간, 아주 간단하게 physical layer 채널에 대해서 그리고 좀 디테일한 내용들에서 봤고요. 그리고 나머지 그러한 physical layer에 대한 정보들은 제가 이전 영상에 만들어 놓은 것들이 있습니다. 뭐 프레임, 뭐 numerology, 어, 뭐 그런 것들을 보시면은 네, 어, 더 좀 더 그 physical layer에 대해서 잘 이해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다음 시간에는 이제 MAC layer로 올라가서 어, 그 MAC layer에서 뭐 아주 간단하게 중요한 점들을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